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땅 좋은 집 땅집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수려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자연치유도시 충북 제천시 백운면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주택의 토지는 육백이 평의 넓은 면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대지 면적을 제외하더라도 삼백 평이 넘는 농지를 포함하고 있어서 전원생활과 함께 농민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주택의 북쪽에는 든든한 산이 위치하고 남쪽으로는 맑은 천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조건을 완벽하게 갖춘 곳입니다. 주택의 왼쪽에는 이동식 주택을 작업실로 사용하고 있고 오른편에는 시멘트 포장된 넓은 주차장과 비닐하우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그리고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전원생활과 함께 농민 혜택까지 누리며 힐링하실 분들께 딱 맞는 곳입니다. 주택 주변은 전원주택 여섯 채 정도가 남쪽 계곡을 향해 모여 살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맑은 천을 따라 캠핑장과 전원주택들이 모여 있습니다. 마을 입구 큰 길가에서 이 킬로미터 삼 분 거리고요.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신림 면소재지와 신림 아이씨 십팔 분, 동서울 톨게이트 백십삼 킬로미터 한 시간 십육 분 거리로 접근성 또한 뛰어난 위치이며 백운 면소재지까지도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대략적인 토지 경계를 보겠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한 부분을 전체 사용하고 있고요. 면적은 육백이 평입니다. 우리 땅은 대지 백구십 평, 전 삼백이십 평 이렇게 두 필지가 되겠고요. 오백십 평이 이전이 되는 거고요. 여기 우리 땅과 도로 사이 국유지가 있는데요. 면적은 구십이 평이 되겠고요. 여기까지 총 육백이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단층 주택입니다. 면적은 이십구 평 규모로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그리고 확장된 부분에 넓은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일에 사용 승인을 받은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이고요. 상수도와 기름 보일러, 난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요. 거실창 기준 남향집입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 희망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집 앞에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해질녘에 왔더니 계곡 쪽은 벌써 그늘이 졌는데요. 우리 주택 쪽은 밤이 되기 전까지는 해가 드는 남향집입니다. 집 앞 도로를 보면 반이 포장이 돼 있는데요. 이번에 상수도 공사를 하면서 새로 포장을 했다고 합니다. 도로 쪽 경계에는 나무를 심어서 소음과 먼지를 막아주고 있고요. 오른쪽 집과의 경계는 석축을 쌓고 안쪽에 과실수를 심어서 사생활 보호도 되고 있습니다. 집 앞까지는 시멘트 포장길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왼쪽 입구에 국유지로 된 하천 부지를 주차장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도관 왼쪽이 전부 국유지고요. 오른쪽 전체가 우리 땅입니다.
우측 경계를 보면 석축 높이를 맞춰서 반듯하게 시공을 해놨고요. 과일나무를 마당 끝까지 심어놨습니다. 나무 사이 빈 공간들도 밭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왼쪽을 보면 토마토와 포도를 심어놨고 배수로 정비도 잘 돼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국유지를 포함해서 전체 육백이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땅은 오백십 평이고요. 대지를 뺀 전의 면적이 삼백 평이 넘어서 농지대장 신청 후에 농업경영체에 등록을 하고 다양한 농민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비닐하우스로 가보겠습니다. 하우스 내부를 보면 취미 활동에 사용하는 자재들과 농기구들이 있고요. 선반을 설치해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평상과 싱크대도 있어서 식사할 때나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사용할 수 있고요. 밖에 야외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우스 안쪽에 있는 관리기와 콤프 같은 것들은 필요하시면 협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하우스 옆쪽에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주차는 하우스 앞쪽에 차량 세 대 정도 할 수가 있고 현관까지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게 디딤돌을 깔아놨습니다. 주택은 박공지붕에 외벽은 튼튼하고 깔끔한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앞에 화단은 자연석을 쌓아서 잔디와 구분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있는 밭과 잔디마당 경계에는 거실창에서 시야를 가리지 않는 나지막한 조경수가 식재가 되어 있고 나무 사이사이 가로등과 조경등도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주택은 정원과 밭에 자연스러운 환경은 물론 입구에 하천부지를 활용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서쪽 마당에는 이동식 주택이 한 채 있습니다. 바닥은 물빠짐 좋게 자갈을 깔아놨고요. 주택과 경계는 경계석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주인분께서는 취미로 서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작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내외부 새 것처럼 관리가 잘 돼 있고 양쪽 마창으로 환기도 잘 되는 구조에다가 전기 판넬이 설치가 돼 있어서 겨울에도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실 뒤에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마련이 돼 있습니다. 여기는 산과 붙어 있어서 테이블이나 그네 의자를 가져다 놓고 산림욕을 하면서 차도 마시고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마당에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파와 고추, 상추 같은 것들을 심어두면 요리할 때 바로 꺾어서 신선한 채소들로 밥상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 앞에도 테라스가 있는데 차양이 설치가 돼 있어서 눈비를 피해서 김장할 때나 바베큐 파티할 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와 비닐하우스 사이에 야외 수도와 지하수 관정이 있는데요. 상수도가 들어와서 이제는 지하수는 마당에서만 사용하고 내부에서는 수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실로 들어오면 벽면 한쪽은 신발 수납장으로 채워져 있고 나머지 벽면은 화이트 타일로 천장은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부터 거실, 안방, 주방, 두 번째 방, 공동욕실, 세 번째 방 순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번 방은 현관 옆에 있어서 서재나 취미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가끔 마당에 나가서 바람 쐬기 좋을 것 같고요. 남향창으로 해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공동욕실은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깔끔하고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욕조가 있어서 실용적이면서 여유까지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 방이 있고요. 거실 먼저 보면 남향으로 배치된 큰 창을 통해 자연광이 깊숙이 들어와서 아주 밝고 개방감이 느껴졌고요. 천장은 박공지붕 모양의 높은 층고 덕분에 공간이 더욱 넓어 보였습니다. 소파도 삼 인용 이상을 놔도 될 만큼 여유가 있었고요. 티비와의 간격도 적당히 떨어져 있고 천장과 벽면이 모두 목재로 돼 있어서 실내 공기가 쾌적하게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주방에는 벽 쪽에 사 인 식탁 자리가 있고 냉장고도 식탁 바로 옆에 있어서 반찬 쉽게 꺼낼 수 있게 돼 있고요. 다용도실까지 이어지는 기역자 싱크대는 상하부에 수납장이 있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마감돼 있어서 수납 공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새 것처럼 관리가 돼 있어서 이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세탁실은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돼 있고 바닥은 물을 사용할 수 있게 타일 마감에 면적도 여유가 있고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창도 설치가 돼 있습니다. 여기부터는 확장된 곳입니다. 왼쪽이 보일러실, 뒷마당 출입문이고요. 넓은 창으로 환기가 수월해서 냄새나는 요리는 여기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쪽에 있는 문은 뒷마당에 있는 테라스로 연결이 돼서 이동도 편리하게 할 수 있고요. 주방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선반이 벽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보일러실 내부도 넓게 설계가 돼 있고 넓은 환기창을 통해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어서 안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보조 주방을 사용한 덕분에 싱크대는 흠집도 없고 색도 새 것처럼 유지가 돼 있습니다. 식탁에서 거실과 마당을 보면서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고요. 남향집이라 거실과 방 전체 햇볕이 깊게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방도 역시 남향창 덕분에 햇볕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침대는 해를 등지고 있는 이 자리에 하시면 되겠고 넓은 붙박이장이 있어서 옷 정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 입구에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화장대를 놓거나 작은 시스템장을 설치하고 사용하시면 되겠고 안방 욕실도 공동 욕실만큼 새 것처럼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과 현관 사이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실수로 삭제가 돼서 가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구조의 집은 많이 보셨을 테니까 상상이 되시겠죠? 이렇게 오늘 매물은 모두 살펴봤습니다. 매물 답사하실 분들, 무료 촬영 접수하실 분들 전화 많이 주시고요. 땅집부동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좋은 매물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땅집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